네, 안녕하세요. 김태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프리즘스톤 대만 랜봉을 친구한테 받았는데 그 친구가 만든 거예요. 근데 제가 갑자기 밖에서 문이 열려서 제 이름 부를 수도 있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급하게 끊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는. 네, 제가 이렇게 열었는데 다 열어서 안 보고 여기까지 다 열려 했는데 갑자기 방에 그 전화가 와가지고 다시 찍도록 합니다. 근데 저도 지금 스톤을 못 봤어요. 친구가 해준 거라 스톤도 모르고 스톤도 못 봤고. 네, 일단은 이거는 나중에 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대만 랜봉이고요. 이건 초대형 대만 랜봉이에요. 네, 잠시만요. 네, 먼저 이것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또 밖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끊고 왔습니다. 이렇게 껍데기고요. 프리즘스톤이라 돼 있죠. 스톤을 가리도록 하겠고요. 첫 판에는 나루가 나왔네요. 오! 친구가 진짜 대만 레몬처럼 해준다 했는데 뭔가 좋은 것만 담아준 기분인데. 뭐 심포니아, 제가 정열의 심포니아가 하나도 없거든요. 진심으로. 초점이 이렇게 안 잡히니. 네, 근데 이렇게 노멀이 아쉽게 하나가 나왔는데 정열의 심포니아를 보내줬어요. 밖에 시끄러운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. 초점이 잘 안 맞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요. 네, 잠깐 이렇게 눕혀서 하도록 하겠고요. 두 번째 대만 랜봉 가리고 인레가 나왔네요. 짠! 아, 친구가 진짜 대만 랜봉처럼 해줬네요, 이거는. 아, 근데 둘 다 노멀인데. 아쉽네요. 여기 보면 라라케가 나올 수 있다 했는데 라라케는 안 나왔네요.
네. 아쉬운데 이 치마가 예뻐서 어쨌든 다행이고요. 잠시만요. 네. 에스닉이고요. 그 다음에 러블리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 희망인데 여기는 심포니아 라라캣 서프라이즈 세븐스가 나올 수 있는데 노멀이랑 레어는 나올 확률 100%고요. 하나씩 나올 확률은 스톤 봉투는 한 봉지고 스톤 개수는 8개예요. 그게 그래서 초대형이고요. 네. 봉투가 예쁘게 만들어줘서 아주 얇게 절취선이 얇으니까 절취선 따라서 자르겠습니다. 린네 머리 안 자르도록 제 친구가 해줬네요. 네. 이렇게 생각보다 작네요. 안에 내부는. 근데 무거워요. 스톤 이건 못 가려요. 양사이드로 돼 있어서. 네. 헐! 우와. 근데 비록 라라캐는 안 났네요. 아, 근데 서프라이즈랑 세븐스랑 레어가 있는데 레어가 신발인데 예쁜 거고요. 세븐스가 제가 없는 거고 서프라이즈도 큐피트인데 제가 없는 거네요. 서프라이즈, 세븐스, 레어. 나머지는 노멀인데 예쁜 게 몇 개 있네요. 이거가 예쁘네요. 한번 뜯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자꾸 스톤 채가 테이프 채로 뜯기네. 네. <clears throat> 근데 친구가 제가 있는 스톤이 뭔지 알아서 중복은 안 보내줬네요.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제가 걔한테 돈을 줬거든요. 네. 이렇게 예쁜 것들에 걸렸는데 레어, 초점이 잡힐랑말랑해. 왜 안 잡히지? 네. 피니 세븐스, 러블리, 미온의 드레스, 서프라이즈. 이렇게 있었고요. 네, 차례대로 정리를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 네. 첫 번째 프리즘스톤 봉투, 다음에 네, 두 번째 프리즘스톤 봉투, 이거는 못 보여드려서 그냥 이렇게. 네, 마지막은 보여주는 동시에 쏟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이걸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 많아서 한 주먹이에요. 합치면 한 주먹이라 하기엔 너무 커요. 넘쳐요, 한 주먹에다. 네. 한번 정리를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로써 프리즘스톤 대박 랜봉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!